들리시나요?
내려요? 네.
오케이. 자키 가실게요.
자, 차 먹고요.
예.
오케이. 낙하산도 깨졌어.
아, 전판 2등 했나? 아깝다.
네, 2등이요. 네, 잠옷이 <laughs> 원래 잠옷 입고 방송해서.
저도요. 저도 잠옷 입고 방송하거든요.
그쵸, 잠옷 되게 편한데?
예, 저는 빤스 차림입니다.
이거 봐, 내가 보여줄게.
예, 예.
이거 미키 미니예요, 미니. 짜잔. 키티도 있어요.
자리 좋네.
아, 내 팔로 소리 저분한테도 들리면 어떡해. 어? 싹둑이 출근 다시 했다.
팔로 소리 다 들려요.
어떡해. <laughs> 원피스 아니요, 바지예요, 바지. 팔로 어떻게 끄지? 이렇게 하면 꺼지나? 근데 소리 들릴 것 같은데? 그림만 안 보이고.
근데 저거 설정 고치는 법 있을 텐데.
미안해. 그니까 저도 이거 원인을 모르겠어서 막 스테레오 믹스 이런 거 켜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옛날에 어떤 분이
네.
제가 이어폰 쓰는 거에서 소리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이어폰 이어폰 마이크를 끄면 되지 않나?
이어폰 마이크요? 이어폰 마이크 안 꽂혀 있어요.
그러면은
주총이요? 저 그냥 다 못 써서 다 써요. <laughs> 다 못 써서 다 씁니다.
원래 주총 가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좋아하는 거는 어, M, 아니다. 미니 좋아요. 미니 탄속이 빨라서
아,
제가 유일하게 밀 수 있는 게 광클이거든요.
와, 광클 유저십니까?
네.
저도 단발 광클 유저거든요. 이것을 또 단발 광클 유저를 만났네.
오,
허허. 단발 광클 만세.
만세. 멘파가 삼뚝 안 뺏어갔, 아, 멘파님 앞에서 광클 얘기하지 말라고. 알았어.
<laughs> 하셔도 되는데요. 그거를 뭐 굳이 그렇게 뭐 비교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본인의 광클 속도에 만족하시면 됩니다. 남들하고 광클 속도 비교해가지고 부족하다고 뭐 저 그 시기 하면 어떡합니까? 항상 본인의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 시기 뭐시기요.
네.
삼통은 제가 안 뺏어갔습니다.
진짜 안 뺏어갔어. 내가 조공을 바쳤어.
제가 그렇게 주지 말라 했거든요. 주지 말라고 주지 말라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고 그렇게 애원했는데 줘버렸어.
응?
이뚝 드실래요?
이뚝이요?
이야.
네, 좋죠.
병원 1층 왼쪽 방에 있습니다. 아, 우측 방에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오케이. <laughs> 자키 가는 거 취소된 거 맞죠?
아, 차가 없어서.
오케이. 병원 어디요?
1층 우측 방, 끝방.
오케이.
노란 핑이 아니라 한 여기쯤? 파란 핑?
음흠.
어서오세요.
저는 사이가. 멘파님은 샷건 중에 뭐 제일 좋아하세요?
저요?
네.
저는 더블 배럴, 떡배. 그 다음에 사이가.
떡배.
저는 사이가가 처음엔 좋았는데 너프 돼가지고 데미지가 안 들어가가지고요.
음,
그래가지고 떡배 들고 다닙니다. 핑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근데 떡배 이런 거는 두 번밖에 못 쓰니까 세 번이 없어서 힘들었단 말이죠.
네.
근데 사이가는 8발까지 써지니까 핑 안 좋더라도 이렇게 빠빠빠빠빠빠빠 쓰고 다니면은 잡을 수 있어.
네.
어이, 저 애들 있다. Enemy 발견. N방향.
네.
와, 이거 문디 3타가 제대로 들어갔는데 등들이에 막타가 안 들어갔네. 할렐루야. N방향에 파란 색깔 1평집 있죠.
네, 거기 있어요.
거기에 있어요. 예예.
하긴.
어머나, 어머나, 이거 저 잡는 건데 시상에. 어라? 야, 반격하네. 어머.
뭐, 시상에 마상에.
야, 널 반격하네. 겁도 없다, 야.
배율이 없어서 째진 못할 거.
싸우러 가실까요? 아니면은
가요, 가요.
저는 무서워가지고요.
아, 그럼 숨어 있죠. 저희 컨테이너에 숨어 있을게요.
예. 예예.
<laughs>
저쪽으로 오시겠어요?
오케이.
저희 차를 어디서 구해야 되는데.
음흠.
아이고, 저기 뭐 카고팔도 있고 난리다.
어이구, 카구팔이네. <gasps> 삼뚝 드셨네?
예예. 왜요?
부러웠어요.
<laughs> 윤행님도 드세요.
삼뚝, 빨리 탐나시네요, 그거.
나중에 드릴게요.
그거.
좀 쓰다가 물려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뭐지? 또 탄이 없어.
저기 문 다 열려있다.
근데 왜 자기장, 아, 차 구하러 가죠.
혹시 한번 차 저쪽으로, 예, 구하러 가보세요. 제가 쟤네들 버기 타는 거 한번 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기 앞바퀴 부숴야 돼요.
네.
왼바퀴 뒷바퀴 부숴야 돼요. 뒷바퀴 부수면 되겠지.
뒷바퀴 둘 다.
자, 있습니다.
오케이. 거기가 후륜 아닌가요? 아니, 아니. 후륜이.
혹시 면허증 있으세요?
네.
오? 으야.
장롱 면허입니다.
아, 괜찮아요. 어차피 신분증인데.
<laughs>
저도 신분증으로 써요. 저 차가 없어요.
전 차 있어요.
아!
예. 하지만 못하는걸요.
아, 집차, 집에 가족차. 잠시만 좀.
제 차.
에? 진짜로?
네.
어머. 차가 있는 여자랍니다, 여러분들.
세 번도 안 타봤어요.
그럼 왜 차를 샀어요?
아니, 그게, 장롱 면허.
세상에.
세상에 차가 없는 걸?
아니, 그 차를 끌고 댕겨야지, 장롱면허라도. 보험금도 나가고 그러는데. 그, 저 시장 갈 때라도 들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 소사.
세상에 없잖아.
배율 있으세요?
없어요.
챙겨드려야 되겠네.
보트, 이거 어떡해요?
어떻게 살아가야죠. 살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구급상자 몇 개 있으십니까?
하나요.
하나요? 그러면은 걱정하지 마세요.
음,
죽더라도 제가 이겨드릴게요.
오케이.
사건이구만.
기름 두 개요. 기름 두 개는 생명이에요. 미래를 위한 투자. 기름 투자.
집 담벼락 안쪽에 레토나 있었다고요? 진짜 거짓말이면 나 너무 슬플 거야.
진짜 차가 없네. 거짓말이요 그거? 리얼이요 거짓말이요? 선생님들 거짓말 하시면 지금 큰일 납니다.
음,
저희 지금 전기줄에 지금 전기 마냥 이렇게 달려가지고 지금 전기 고문 당하고 있어요.
폐차래요. 저
있어요?
폐차래요, 폐차.
아, 폐차 누구요? 선생님 어떤 분입니까? Menpa 유튜브 보고 눈 뜨세요. 아니 지금 시대가 지금 어디 때인데 Menpa 유튜브 구독도 안 하고 폐차랑 그 진짜 차랑 구별 못하고 있습니까요? 빨리 가세요. 혹시 그 유튜브 하십니까? 안 한다 그랬죠? 유튜브라는 거 들어는 가봤어요 유튜브?
네, 제가 멘파님을 위해, 네, 멘파님을 위해 했죠.
그러면은 Menpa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런 의미로 구상 하나 드릴게요.
가는 길 반대쪽 담벼락 안에 차 있었다고요? 제발.
가는 길 반대쪽 담벼락에 있었다고요?
그거 어디예요?
말도 안 돼. 내가 지금 반대편에서 왔는데. 없잖여. 누구예요? 아이디 적어놔세요.
<laughs>
하, 당했네.
오, 맙소사.
뒤질 뻔했. 글로 쭉 가보세요. 나 삼뚝 먹었단 말이야.
네.
이대로 죽을 수 없어.
멘파님도 자기 장사 해보셨어요?
아, 이거 두 번이요.
음, 아이고, 진짜 없다, 이 정도는.
쭉 가봐요. 아, 난 살 수 있어.
진짜 없어.
살 수 있어. 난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이거.
리얼로다가. 아, 이제 어떡하지? 아직 안 보이죠?
네.
아, 이거는
너 어디서부터 뛰어온 거야?
갈라서야 되겠네. 죄송한데 저는 이제
잘 가요. 음, 1등을
신라 같은 희망을 가지고 절로 가야겠다. 자, 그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좀 더 가면 잼 포인트가 많아요? 좀 더 갈 피가 안 될 것 같아.
드링키 있으면 다 먹어버려.
없어요.
안 돼. 노잼사만은 안 돼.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오, 노래 저만치 하시는데?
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희망은 이 집이야, 여러분.
구상 먹으세요, 그거 가서.
이 마을이야.
안 돼.
가는 길에 노래나 불러.
아, 가는 길에 노래나 좀, 혹시 노래 잘하시면은요, 본인 그 노래 한번 곡 좀 불러주실 수 있겠습니까요? 저도 노래 좀 불러드릴게요, 1등 하면은.
왜요? 노래 못해가지고 저 멘파님 시청자분이
<laughs> 괜찮아요. 어차피 윤익님 노래 못 부르는 거 제가 노래 잘 불러가지고 만회하면 되거든요.
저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총 쏘다 가라고? 아프다.
하하하.
드링크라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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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사. <gasps> 드링크다.
싹 쓸어갔네. 나나.
3층에서 투신하라고요?
와, 근데 진짜 심하다. 나 이렇게 게임하면서 이렇게 차 못 먹은 적 처음이에요. 진짜 없네.
진짜 없어요.
와, 여러분, 이거 실화예요. 차가 지금요, 거짓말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대도 없어요.
거의 어디서부터 뛰어요?
아무리 랜덤 spawn, 랜덤 spawn, random spawn이라 하지만은 이렇게 없을 수는 없거든요.
<gasps> 저 구상 발견!
살아오시시오.
대박.
살아오시세요.
와, 이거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거를 또 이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윤익님은 틀렸어요.
<laughs>
거기서는 이제 못 와요.
맞아.
예예. 저도 지금 갈까 말까 한데요. 그쪽에서는 어림도 없습니다.
아, 이거 너무하다. 진짜 진짜 너무하다. 이건 일부러 누군가 차를 다 먹고 도망갔어.
와.
와, 와, 진짜 너무하다. 악마다.
와. 와.
진짜 이건 아니다.
시원하게 총 쏘다 죽으라고? <laughs>
아, 진짜 너무하다.
인생 씁다.
아니, 진짜 나 이렇게 털었는데 이쪽 라인에 차가 한 대가 없었어.
이제 막 이제
거기 하나밖에. 내가 그 밖에 터뜨린 거. <laughs>
왜 터뜨렸어요?
아니, 그거 애들이 달라고 하니까 그거 터뜨리고 우리는 무조건, 아니, 저 차가 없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여기에 차가 안 나온다는 거는 그 어떤 확률이라면 우리 로또 1등 된 거예요. 그 정도예요.
<laughs> 멘파님도 구상 하나 남으셨다는데?
로또. 구상 몇 개 남으셨어요?
저요? 이제 빵깨요.
빵개요.
네.
23등 지금 우리 총 한 발 쏘았긴 쐈네. 23등까지 왔다. 탑10까지 들어갔네.
와, 나 이제 막,
아, 진짜 이거.
풀이 오토바이로 보이기 시작했어.
와, 이거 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나 조금만. 구상 지금 한 3개만 딱 있으면 사는데 진짜로다가.
집이나 털까?
여기서 구상 만약에 하나 나오면 산다.
여기서요? 아, 그쪽에서요?
진짜.
아까 그냥 보트 탈걸.
헉, 어머. 잠시만, 이거 아직 영화는 끝나지 않았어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왼쪽으로 가자. 아! 할렐루야!
하셨어요?
할렐루야. 간 김에 오른쪽도 털자. 어휴, 드링크 좋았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서 2개 먹었어요.
<gasps> 저 의미 없는 생명 연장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이고, 이제 아프다.
아이고, 이제 피 딸는 속도가 어마무시하네.
희망 고문 오졌죠? 잠시만요. 저기까지 어떻게 가? 가는 길에 차가 나온다면은 왜요?
<gasps> 잠깐만요. 저 지금 여기 오토바이 있어요.
오토바이 있으면 뭐예요? 거기서 오토바이 먹으면 뭐해?
피가 제발 구상 하나만. 제발. Oh my god.
오토바이 여기까지 끌고 와요. 그러면은 토스하고 가.
아, 멘파님까지요?
토스하고 가. 속도 W키 줄이지 말고 그냥 계속 쓰고.
저 마지막 붕대 빨고 가겠습니다.
예. 잠시만, 저기 연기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나이스.
근데 저 못 갈 것 같아요.
오케이, 사요나라.
바이바이. 아, 이게 조금만 더 빨리 나왔어도
오케이. 오케이, 바이.
나는 자기장에 지져질 것 같아요, 여러분. 이리 됐건 저리 됐건 노잼사예요.
와, 근데 피 진짜 1이네, 이 차. 잠시만, 큰일 났네.
<gasps> 먼저 갈게요.
예, 먼저 가세요.
바이.
야, 이거 <laughs> 이거 안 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잠시만, 진짜 할렐루야다. 어머나. 어머나. 와, 나 이건, 이런 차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됐어. 나 총 한 발은 쏴봤어요? 한 발도 안 쏴본 것 같은데. 마음 아파. 저 누울 곳을 찾았어요. 제사 지내러 와주세요. 띠리리리. 띠리리. <gasps> 이분 사셨어. 대박. <laughs> 아.
역사는 여기서부터 만들어진다. 배틀그라운드.
또 핵을 쓸 것 같다고요? 아니야.
배그 역사. 산증인입니다. 지옥에서도 돌아왔다, Menpa.
<laughs>
캬! 좋아!
저기 가면 이긴다. 시룩시룩거리고.
화이팅, 화이팅.
아우. 예, 같이 부수지 마라. 말로 하자. 아, 말로 하지. 어이없네. 그만 건드리세요. 자꾸 이렇게 건드리면은 이거 방법 없거든요.
네. 그래도 전,
저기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음,
쟤네들 시야가 지금 근데 저 자리가 안 좋아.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지만은요. 다음번에 내 저 뛰 간다. 뛰 가가지고 올라가고 애들 참교육 시켜야 되겠다. 어이! 헛! 설마 이거 수류탄 던지러 오진 않겠지. 차 가지고 튀어야 돼. 맞아. 차 가지고 튀는데 튀는 것도 각 봐야 돼요. 저기 사이드 360도 언덕 위에서 다 때리기 때문에 1층으로 나는 갈 거거든. 1층 가가지고 차를 내가 먹을 거야. 먹고 위로 빠질 거야. 위에 시야를 봐야 되겠죠. 위에 애들 있는지. 아까 여기 언덕배기에서 애들 있었거든요. 근데 저기 2층에서 요각 다 나와. 각이 다 나와. 그래서 나 차 먹고 여기로 가든가. 아무튼 쟤네들 각 활용할 거예요.
멋있다.
그만 때리세요, 선생님. 저기 애 하나 있어야 되는데 저쪽 능선 밑에 온다. 1층으로 붙을 수도 있겠다. 와. 총소리 좀 많이 들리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풀도핑 할게요, 선생님들.
아,
나를 보고 있거든, 제가.
나와봐, 씨. 불편한 동거 시작된다. 불편하지, 너네도. 불편함을 느껴봐야지.
와, 가네임.
아래. 위에 카고팔 하나기 때문에. 나이스.
아이코, 킬 누가 먹었다.
두 명이네.
와,
나이스!
와,
와!
와, 진짜 쩌신다.
감사합니다.